아투 과학.
넌 왜 존댓말을 써? 나 뭐하고? 나 컴퓨터 나이가 있나? 컴퓨터 스프레스가 밀어넣어볼까?
여기 뭐가? 응? 지도에 나온 길이다.
세상 글씨가 이미 해버렸어. 이 못생긴 녀석.
어, 안 돼! 안 돼!
잘 됐군.
가지 마!
잘 됐군.
Do you have a snowman?
에이, 또 아, 변신! 헛! 잠깐. 나 어딨냐?
형, 어디로 갈 거야?
양은 지금은 저거 틀어.
네, 이쪽으로 갈 거다.
너 방송하고 있어?
응. 형, 반대쪽으로 가. 카트 있는 쪽.
이거 내 쪽이 정답일 텐데.
응?
왼쪽이 정답일걸?
응, 여기 더 있는데?
오른쪽은 배드 엔딩.
빅룡의 신전이다.
오른쪽은 배드 엔딩일걸? 너도 여기 왔냐? 배드 엔딩을 보러 가자, 게임으로.
여기 배드 엔딩이라고?
아니, 여기, 해피엔딩일걸? 되게 어둡네. 잠깐만, 선주.
형, 아.
항상.
미인, 아.
됐다. 우리 안 돼. 사람이 얼어붙었어.
나 왜 형 맵 안 뜨지?
움직여. 더. 죽이자!
왜 형 맵 안 떠?
Let it go, 물리고, can't hold it back anymore.
응, 됐다, 떴다.
안녕? 응, 나는 맨손 살인마다. 그냥 여기 와봐. 계단이 있어. 난 let it go야.
아우.
저기 뭐야? 가자. 빙룡이 또 다리도 팔 정도다. 아니야. 바이러스 있잖니. 일단 돌아가자. 더.
이쪽에 뭐 있다.
아니!
거기 없어. 렉, 형이 나갔다 들어와가지고 나도 찾았어.
응. 지금 드래곤이 가루가 되었어. 컴퓨터.
양아, 그런 건 타면 안 돼. 있어?
응. 거기 가루가 되었다.
드래곤 나 타버렸어.
야, 형 타고 와.
왜? 어? 안 돼! 가지 마!
아, 진짜 짜증나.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어, 뭐야? 하나 더 출발하는데? <laughs> 뭐야, 형?
<laughs> 얘가 더 갖고 싶어.
발광석을 따라가 보자.
이걸 넷마블로 써야겠어. 넷마블.
뭐가 있을까?
뭐지? 내 소가 내 장면을 보았어. 뭔가 또 있다.
어, 나도 돼지랑 얘네.
뭐지 저거?
저 뭐야?
이거 뭐지? 뭐가 있을까?
어, 대박.
방귀가 있겠지? 어? 저것은 분명히 못생기고 못생긴 게 있어.
스티브 아니죠. 이런 백신 바이러스다. 그래서 어떻게?
이게 무엇이지? 아니, 뒤 저건 뭐야?
뭐야 이거?
저건 뭐야? 저건 설마 똥개? 컴퓨터를 스티브. 어, 저게 뭐야?
형 카트 가지고 있어?
얘 어떻게 없애? 일단 금집에 가보자.
따라다다 잘 있어.
이게 자가 잘 안 보이나 봐.
응. 와!
여기 나갔다 들어오면 죽을 수도 있고 구멍에서 죽음.
간다.
그래서 세이브해서 아침에 하지 말고 크크. 아니 너희들은
형 내가 카트 보내줄 테니까 그거 타고.
야, 그거 지금 타는 거 아니야 이놈아. 금집으로 가서 나가야지 이놈아. 이거 왔어?
응.
그거 태워야 돼, 용아.
오른쪽부터 해보세요.
깜빡하고 있었는데.
하지만 태어난 화염과 비누 이거 바이러스를 태워. 이게 라이터인가? 응, 백신이다 이게. 바이러스 넌 어갔다. 뒤졌다. 바이러스 잘 가! 여기다 이걸 붙여놓고 나도 이걸 붙여놓고.
오, 바이러스가 이렇게.
못생긴 바이러스. 또 속으로 돼 있냐 왜 다리. 아, 날 왜 때려?
형, 빨리 나머지도 다 써.
어디다 써? 헐, 가! <laughs> 난 게 하나가 없어. 안 소리해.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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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가세, 가세, 가세. 스? 당신을 바보라고 하는 건가?
바이러스 찾던.
아이고, 웃겨라. 아이고, 못생겼어.
뭐냐 이거? 아무것도 없네. 오른쪽부터 해보세요. 그래서 중에 있지만 진짜 비는 박 고목을 널 저 죽여야겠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돌아와서 성을 다시 파멸시켰다. 다시 시간을 되찾고 싶다. 배드엔딩 드래곤의 저주. 너 때문에 배드엔딩이잖아! 안돼, 난 카트가 카트. 그리고 좀
근데 여긴 뭐지?
그건 복구되었다. 하지만 다신 그런 일이 반복되지 나쁜 해피엔딩. 뭐지 이건?
여기가 야?
두 개가 있는데 우리가 비밀방을 찾는 아직 그런.
그럼 이만.